그래, 자기소개 먼저 해야지.
아, 자상하다.
아, 나 백지영이랑 어떻게 찍었지?
백지영은 백지영이 말이 많잖아.
어.
혹시 근데 이건 내가 계속 들고 있어?
음, 아.
심지어 팔이 아프대.
아, 예.
나 잘 못 들어, 이런 거다. 가방도 안 들고 다니잖아.
잘 드는데? 보고 해야 돼, 카메라 기억인데.
그, 그거 알아요?
어디요?
일, 그 한 달에 한 번씩 짬뽕타운 짜장면 삼천 원에 파는 거?
아니, 몰라요.
아.
이 상황이 존나 웃긴데 어떡해.
근데 영상 이거 왜 찍는 거예요?
이거요?
네.
그 신입생들은 맛집을 모르니까 그것 좀 소개해주고 싶은 마음.
네. 아, 맛집 소개.
제 아버지 같은 마음.
아, <laughs> 아 좋아요. 근처 맛집 하나도 몰라요, 진짜로.
아.
근데 이 오빠 맛집이 진짜 맛있어.
아, 진짜요?
시장 국밥이 진짜 맛있어.
내가 한 삼 년 동안 돈 많이 버렸거든.
아, 버렸다고? 버, 번 게 아니고?
어, 나 진짜 보이는데 다 가봤어, 나.
아, <laughs> 버리셨구나.
어떻게 잘해줘요? 과대표?
잘해주죠.
아, 근데 치기공 과대표 좀 별로지 않나?
음.
응.
아! <laughs>
여기 한 번만 찍어줘.
숙이네.
아, 이게 맛집이라고?
맛집이에요.
비려.
그렇게 안 좋네. 이 말이 너무 싫어. 내가 찍으면 안 돼? 잠깐 둘이 얘기해봐.
<laughs> 그래요?
네. 아버지 뭐 하시노?
아버지 일하시고 저는 시월 이십일에 생일.
아, 씩씩하네. 네. 애들, 애들이 모은 돈을.
영도넛, 영도넛. 아, 나 찍는 게 더 재밌는데?
치기공 환영합니다.
오지 마세요.
내가 쳐, 이제.
아니, 개웃기네.
그건 내가 대봐야지.
여기 인터 찍어야
그렇네, 십사 일 삼천 원.
여기 찍어.
찍고 와.
짬뽕타운. 짬뽕타운 삼천 원.
아, 나, 어, 됐다. 이렇게 하자. 아.
<laughs> 엠씨요?
사만 영도님
건축가 형님이 사주시는 짜장면.
맞습니다. 십사 일에 삼천 원이에요. 다들 꿀팁 잊지 마세요.
꿀팁이에요.
잘하지? 나 프로야.
어, 뭔데? 와, 세 명이서 먹는데 구천 원밖에 안 나와?
아, 이렇게 보면은 그 전에 윤영돈이거든? 근데 내려오잖아? <laughs> 구도가 맛있겠다.
건축과 과대 형님이 추천하는 술집 어디에 있어요?
술집?
네.
시바라마?
시바라마요?
시바라마 알아?
어.
어디에요?
시바라마.
그
거기 근데 사장님이 바뀌어가지고.
오뎅 먹는 데인데 오뎅 맞는데요?
오뎅바?
<laughs> 오뎅빵?
오뎅바.
오뎅, 바, 바, 오뎅바.
근데 거기서 이제 채소 안주 시켜놓고 국물 있어.
네.
국물만 먹으면서 소주 계속 먹거든.
소주.
지금 잘 나와.
얼마 나와요, 과대당?
비밀.
비밀.
알면 다쳐.
다쳐, 다쳐. 너도 봤잖아.
삼천만 원 나, 삼천만 원.
너도 봤잖아.
저도 받아요?
너 반대표잖아.
한두 얼마 받아요?
오십.
네,
네.
네.
감사합니다.
어, 단무지 셀프인가?
여기 셀프바.
단무지 셀프, 셀프예요.
사실 이런 거는 막내가 가져온 게 맞아? 자. 야, 이런 표정 한번 해.
야, 이거 썸네일.
아, 아, 부끄러워요. 아, 그런 거 안 돼요.
아우, 좋다.
단무지 먹방 해볼게요. 단무지랑 양파예요.
<laughs>
어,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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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잠깐만. 아, 잠깐. 아, 아, 이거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? 맛있겠죠? 자.
닭다리 같다.
이, 이것만 한.
시켰어?
어, 유튜브 각이다. 이 학년 애들 꽈팅 시켜달라 했는데, 여자애들.
근데 애들도 얼굴 봐.
우리도 봐. 뭐야?
근데 그 송강 닮은 애 있거든.
오.
여보세요?
우와.
이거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구. 이거.
아, 밥상머리에서 휴대폰을.
기다려봐. 알겠어.
아. 밥 먹자, 이.
끝. 네.
잘 먹겠습니다.
오, 썸네. 빨리 해. 같이 해야지. 어, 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
이 오빠가 짜장면에 미친 사람이야. 탕수육입니다.
야, 너네 과 자랑 좀 해봐.
제가 있어요.
짠하자.
네.
체육대 화이팅.
화이팅!
야, 보이게 보이게.
파이팅.
음.
세다.
어우.
어, 코로 후 보는데?
침 나옴.
와. 어, 근데 뭔가 좀.
이게 몇 도지?
어, 진짜 세다.
오십 도. 백지원이랑 뭔 얘기했지?
너?
그때도 말 많이 없었는데 지금이 더 없는 것 같아.
이게, 이게 없는 거라고?
응.
미안한데 내가 제일 열심히 찍어주고 있는데?
그러니까 나갈 데 없어, 나갈 데.
아.
음.
다 잘릴 것들이야. 아, 맞아. 넌 이름이 뭐니?
저 김승재라고 합니다.
승재?
예.
이름 이쁘다.
형님 이름은 어떻게 되세요?
곽주팔이야. 응. 왜 사람 이름 가지고 웃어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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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유명한 이름이잖아요, 두파리가.
아, 그래?
네.
나 윤영돈이야.
윤영돈이요.
응.
이름 좋으시네요.
진짜 웃기다.
먹을 거야, 너?
예, 아, 전 안 빼죠.
먹기 싫으면 안 먹어도 돼.
전 절대 안 뺍니다.
너 어차피 먹으러 가잖아.
이것도 먹고 그것도 먹고 그러다 먹는 거죠.
난 술 억지로 먹는 거 싫어해.
전 절대 억지로 안 먹어요.
아, 원래 이거 찍을 때 짜장면집 안 갈라 했거든. 깜짝국만 가고. 근데 어떻게 오늘 삼천 원이니까.
내일도 짜장면집 가잖아.
맞아.
어. 내일은 짬뽕 먹을까?
소쿠리 짬뽕?
그건 못 먹어. 매워.
그냥 짬뽕?
그거는 속이 풀리는 게 아니라 속을 마비시키는 거야, 맵기로.
네. 진짜 일 번가 술집에서 여긴 한번 꼭 가봐야 된다는 술집 있어요? 술집이나 밥집?
밥집은 일 번가는 없어.
여기 그냥 골목골목에 있어요?
어. 나 일 번가는 잘 안 가.
음.
건축과 회식도 일 번가를 안 가, 우리는.
네. 어.
백리단길 막 골목골목 그런 데 가지. 영덕횟집, 진족발보쌈, 삼덕바베큐 이렇게 삼 대장이야.
맛있어.
순덕바베큐는 어디 있어요?
여기 바로 앞이야. 여기 여기 시장 입구.
음.
진짜 맛있어.
진짜 맛있어.
근데 내가 스물두 살이잖아. 애들을 다 스물한 살로 생각함.
왜?
그냥, 그니까 내가 이 학년인데 스물두 살이니까 다 한 살밖에 안 어리다고 생각함.
음.
왜 얼마 나이 차이도 나지 않는데. 친구해 그냥.
근데
왜 친구해 그냥.
얘는 두 살 차이잖아.
두 살 차이 한두 살은 친구지.
아, 안 되지. 이 유교 문화가.
난 진짜 한두 살은 진짜 친구라고 생각해.
아, 진짜요?
응. 그래서 나 한두 살은 다 반말해. 성진이 형도 형 처음 첫날에 반말했나?
성재 오빠 인정.
아니야, 아니다. 좀 지나고 반말해.
너 생일 언제라고, 승재야?
저 시월 이십이요.
이십.
네, 일공이공.
저 아직 만 십팔 세예요.
내가 너한테만, 너한테는 말했는데 옛날에 내가 그 고삼 때 수능 끝나고 바로 그때부터 알바를 시작했거든?
응.
그때 내가 앵무새 카페를 처음으로 갔어. 거기 사장님 딸내미가 나 내가 그때 초등학생이었고 내가 성인이니까 나한테 <clears throat> 오빠를 안 하고 영돈 삼촌 영돈 삼촌 이러면서 막 쫄래쫄래 따라다니는 애가 있어.
네. 네.
근데 걔가 니랑 동갑이야.
아, 진짜요?
<laughs> 나 그래가지고 애들한테 존댓말이 잘 안 나와.
음.
뭐 과대하면서 뭐 어려운 거 없어?
존나 어려운데?
아니 얘도 과대가 처음이야.
저
우리 다 과대 처음이야. 아 처음 아니구나. <laughs> 좀 잘 좀 하지 그랬어.
아니, 아무리 잘해도 안 돼. 우리 교수님이 진짜 착하셔요. 교수님 사랑해요.
근데 진짜 인정. 아, 사랑하죠.
그래.
네.
보고 계세요? 교수님. 우리 학생 조교님이 건축과야.
아, 그 형
남자분.
그 치위생 치위 그
치기공.
구구년생
우리 학생 조교님도 있어.
아, 진짜요?
민혁이 형.
모르나 본데?
아, 그 남자분?
어, 있어. 맨날 내려, 같이 내려오시는 분.
아, 알 것 같아요. 알 것 같아요.
그 형이 진짜 술 잘 마셔.
진짜요?
와.
건축과랑 마시지 마.
아, 한번
내가 건축과에서 제일 술을 못 마셔.
한번 도전해봐야죠, 건축과.
네가 져.
나 그러다 큰일 난다.
음.
치기공이 져.
어, 화하다. 싹 넘어간다. 너 왜 안 먹어?
나 다 먹었는데.
너 밥 안 먹었어? 먹었어?
난 먹어도 이양이고 안 먹어도 이양.
진짜요?
어, 나 자, 마, 근데 진짜 맛있어요.
팍팍 먹어야지, 팍팍.
빡빡 먹어야죠.
갈까요?
가, 가요.
네, 그래요. 가, 가, 가죠.
여기요? 아니, 존나 웃기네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커피 먹어야지, 이제.
아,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어. 알락알락.
<laughs> 아직 선배들도 술 안 안 사주셨는데 다른 과 선배님 사주셨네.
뭐, 뭐가 안 사줬다고, 누가?
술 안 사, 안 사주셨어요.
아, 아 그래, 돈 좀 써라. 진짜 난 구라 안 치고 우리 거 애들 지나가다 보이면 다 사줘, 진짜.
근데 난 지나가다 못 봐.
아.
아, 맞긴 해요.
맞죠? 아니, 일본 가에서 보면 사줄게.
아, 맞긴 해.
우리 본 적 있어? 한 번도 없잖아.
아무도 없어요.
그러니까 못 사주는 거야.
난 두 번 정도 몰래 계산하고 막 도망간 적도 있어.
아, 난 너무 사주고 싶은데 애들이 없어.
너,
뭐 먹지? 오빠 뭐 먹어?
야, 나 더 달라는 거 아니야?
괜찮아. 오빠 뭐 먹어?
어, 추워.
이거, 이거.
이거?
저 그냥 아메리카노요.
아이스? 아이스?
아이스요. 오, 추워.
술 먹어도 돼요?
<laughs>
아니, 이거 병커피 맛있어.
아니, 나 커피 못 마셔. 술도 먹어도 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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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표정 좀 찍어주면 안 돼?
카드예요.
좋아요.
아,
짱.
저기도 맛있다.
어디야?
그 전복 삼계탕. 저 진짜 맛있어.
생각보다 맛있는데 나는 많이 안 가봤어.
어, 처음에 찍 많아. 이게 맛집이 여기가 많아.
네, 실수 하나도 안 해요? 아, 진짜요? 아, 재미없겠다, 표정이. 안녕하세요, 형님. 예.